다 잘 나옵니다. 히트. 오늘 좀 제가 잘하고 있긴 하고요. <laughs> 자, 히트. 오, 히트. 잘한다. 히트. 날씨가 너무 좋네요. 히트. 왔다, 잘 나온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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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잘 나오는데.
나크나크낙 낙낙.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희도 다 와갑니다. 준비들 하세요.
자, 준비합시다. 와, 이 배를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없나? 와, 대박이다. 역시 오천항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2023년 오늘은 9월 1일이고요. 드디어 쭈꾸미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오늘 발키리 7호를 타고 서해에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배들 잘 나오고 있다니까 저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첫 캐스팅. 이제 첫 캐스팅. 와, 로드 진짜 가벼워. 장난 아니야. 바로 나오는데? 히트! 히트! 자, 일단 애자에 나왔어요. 나온다. 나 빨리 나왔다. 안 잡나? 뭐하는데? 엄청 많은데. 가지. 자, 일단 가지에 두 마리 연달아서 나왔습니다. 잡히는 거 보면서 히트. 오, 로드 장난 아님. 진짜 가볍다. 계속 히트. 이렇게 지금 정음사 채비 사용을 하고 있고요. 10cm 정도 단차에 지금 가지줄 유동채비에 60cm 가지줄로 하고 있고, 흥분했어 나 지금. 가지줄 하고 있고요. 일단 가지줄에 좀 더 나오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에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에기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뭘 달아도 잘 나옵니다. 뭘 달아도 지금은. 뽕돌 말씀하셨으니까 뽕돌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렇지요. 히트. 쌍거리. 잘 나오네. 쌍거리. 쌍거리. 느껴져요? 느껴져요? 나의 신남이 느껴져요? 히트. 히트. <laughs> 나 왜 잘하지? 다 잘 나옵니다. 히트. 오늘 좀 제가 잘하고 있긴 하고요. <laughs> 자, 히트. 장난 아니다. 300마리요? 마리수에 연연해야지 않지만 연연해볼까요?
히트.
안 하네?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 자, 이번에는 직결에 나왔어요. 꽤 많이 잘 나오는데요? <laughs> 제가 생각을 너무 겁을 많이 먹었나 봐. 나 지금 너무 신났습니다. 오, 너무 재밌다 이거. 네, 봉대땅님 너무 정신없네요. 히트. 잘 나오고 많은 해야 되고 잘 나온다. 히트.
왜 이래?
쭈꾸미 널렸는데 왜 안 잡노? 오, 사이즈. 사이즈 보세요. 이거 봐봐. 사이즈 좋다니까 지금. 아, 잘 나오니까 오랜만에 잘 나오는 거 보여드려서 너무 좋아. 저도 좋아요. 괜찮은데요? 백중산인데? 선장님이 배를 잘 해주시는 건가? 밝은 텐션 보니까 덩달아 기분이 좋아. 나름 지금 선방하고 있습니다. 맞지? 나 선방하는 거 맞지?
잘하고 있어.
맞지? 저 지금 48마리.
오, 열심히 해.
근데 버퍼가 너무 많아. 히트! 날씨가 너무 좋네요. 히트!
빨리 찍어, 빨리, 빨리.
왔다, 잘 나온다. 히트! 아이고, 잘 나오네. 히트! 와우! 오, 사이즈 좋아. 히트! 쌍거리! 잘 나오는데.
배는 좀 편하게 탔는데 우리가 제일
히트! 그러니까 또 탔어. 히트!
잘한다.
와, 쌍거리!
아, 어쩔 수 없어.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대박. 진짜 잘 나와. 사이즈도 좋고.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또 나왔어. 오, 쌍거리 같은데 이것도?
지금 빨리 빨리 늘어니 보이네, 빨리.
뭐 쌍거리인데. <laughs> 난 두 개씩 잡으면 되는데 뭐. 짜잔! 보여주고 두 개씩 잡으면 되지. 또 왔어. 또 쌍거리야. 야, 오, 쌍거리! <laughs> 쌍거리, 쌍거리. <laughs> 밑에 버글버글합니다, 여러분. 네, 잘하자. <laughs> 오, 다행이다. 쭈꾸미가 많은 거야. 제가 당연히 이기고 있쥬. 또 탔쥬. 잡았쥬. 왔쥬. 뭐 위에 밑에 상관없습니다. 내가 봤을 때. 따라. 히트. 이것도 쌍거리 같습니다. 그렇지, 쌍거리. 사이즈. 응? 가지. 그래, 내가 가지라고 했잖아요. <laughs> 시작할 때부터 내가 가지라고 했잖아. 다들 비웃었잖아. 많이 들었어. 다들 비웃었단 말이야. <laughs> 훗, 훗. 그 나는 사실 시작할 때 30을 쓸까 60을 쓸까 고민을 했지 가지는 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안 나와? 그러니까. 오픈 게장발. 아, 오늘은 없을 줄 알았는데. 히트! 히트, 히트. 짜란! 모든 분들이 가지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가지는 준비를 해보세요. 사실 저도 시즌 초반에는 가지를 안 쓰는데 오늘은 물이 세잖아요. 왔구나. 어이구, 이거 쌍거리 같다. 아니네. 오, 사이즈.
사이즈 봐. 아, 살이 되는 가지줄이 좋아요. 저는 그거는 사실 잘 몰랐고 그냥 좋을 것 같아서 썼는데 아따 잘 나온다. 또 왔어. 히트. 너무 재밌다. 미쳤나. 씨알 미쳤다. 저는 기성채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자작하는 스킬은 안 돼서 이렇게 정음사 채비 가지줄, 갑오징어 가지줄 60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제 실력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쭈꾸미가 많아요. <laughs> 쭈꾸미가 많아요. 오, 히트! 잘한다. 쌍거리! <laughs> 쌍거리. 난리 났다.
쌍거리 또 연속 쌍거리.
<laughs> 시끄러. 추추님 이렇게 시끄러운 거 잘 없는데 오늘 되게 시끄럽네요.
발키리 3연속 쌍거리.
두 마리!
3연속 쌍거리.
아, 나 시끄러. 귀에서 피나겠다, 아주 그냥. 히트! <laughs> 자, 저는 지금 정음사 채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5cm 편차에 60cm 가지줄 주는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 밑에는 뽕돌에 그냥 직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트! 쌍거리! <laughs> 히트! 아, 재밌다! 쌍거리!
쳤다니까 진짜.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아,
히트! 두 마리! 아니가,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대가리 두 개, 두 마리. 와, 너무 재밌는데요? 미쳤네요? 땅님, 넘사벽인 사람하고 저하고는 비교하면 안 되고, 그냥 저는 그냥 평균, 딱 여러분들의 수준. 아, 그렇게 얘기하면 기분 나쁠라나? 여러분들보다 낮은 수준. 이 정도면 완전 장난 아닌 거죠, 지금. 아니, 넘사벽인 사람들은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나는 모르겠고, 그거는. 난 나만 나오면 돼, 나는. 희한하다. 또 왔다? 어, 떨어졌다. 아, 진정해야 되겠다. 진정. Calm down, calm down. 200!
오, 200. 낙낙 200.
아! 202! <laughs> 쌍거리! 쌍거리! 아, 이거죠, 이거죠. 쭈꾸미는 이 재미죠? 쫀득쫀득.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히트! 그냥 넣으면 나오는데 뭔 채비가 뭔 상관 있겠습니까? <laughs> 내 손에 맞는 거 하시면 돼요. 내 손에 맞는 거. 재밌다. 한 3시간 더 했으면 좋겠다. 서해에서 보통 12, 14를 제일 많이 주력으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10, 12, 14를 제일 주력으로 쓰고요. 물이 좀 세다 싶으면 14호 정도 쓰는데 보통 12호 이렇게 제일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백중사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마리스에 연연하십니까? <laughs> 225마리 가겠습니다. 히트! <laughs> 오디오가 하루 종일 하나도 안 비어. <laughs> 그러게요. 저도 지금 <laughs> 이 기분이 좋으니까 오디오가 안 비네요. 와, 오늘처럼 진짜 아침 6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텐션 올려가지고 소리 지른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히트! <laughs> 하세요. 히트! 한 마리 차이 났는데 지금은 20마리 차이 나네요. 히트! 히트!
자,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짠! 264로 마무리했습니다. 나 잘했다, 잘했다. 초초님은 요렇게 지금 요게 한 평균 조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요게 평균 조항이고 잘하시는 분들은 300수 이상 하시고 400수 이상 하셨어요.
이동하는 동안에 지퍼백에 담으시고요. 지퍼백 저한테 받아가시고요.
오늘 주력에서 사용했던 뽕돌은 12호, 14호 뽕돌 사용을 했고, 에기는, 저는 채비는 일단 가지채비를 주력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애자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러니까 에기만 고집하지 마시고 애자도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고요. 물이 빠르긴 하지만 애자에 가지줄 연결해서 쓰신 조사님들이 저희 배 기준으로는 좀 많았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잘 잡겠지?
나크나크낙 낙낙.
아, 대박이다.
쭈꾸미 그냥
오, 리얼 조항이네, 리얼 조항.
이거요? 이게 다 한 분 거였나? 아니. 그 사람. 다 알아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